안녕하세요. 다온에니어그램입니다. 예, 구독해주시는 여러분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저희 에니어그램 전문가 선생님 모셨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우리가 만나서 이제 한 유형에 대해서 어린이, 성인 이렇게 나눠서 녹음을 하잖아요.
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어, 기분이 그런지 애들 얘기할 때하고 같은 유형에서도 어른들 또 사례 얘기할 때 좀 마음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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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애들 어린이 사례 이제 얘기할 때는 좀 신나기도 하고 좀 웃음소리도 더 크게 나오고 약간 하는 것 같은데 가벼운 마음인 것 같은데 어른들 얘기할 땐 좀 더 심각해지고 무거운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네. 네. 어, 사실이죠. <laughs> 자, 에니어그램이 어, 다른 도구들하고 좀 다르게 어, 부정적인 특성들을 다루는 것이 특징이죠.
<laughs> 네. 네. 네네.
어, 우리가 행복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것들은 우리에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어, 하지만 뭔가 나를 불편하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어, 뭔가 내 삶에 있어서 뭔가 자꾸 걸려 넘어지는 것들, 어, 내 모습의 부정적인 특성들을 바라볼 때 그 내적인 어떤 무의식의 동기라든가 의도, 어떤 그런 것들을 더 넓게 알아가고 이해하면서 어, 성장하는 데 목적이 있어요.
네.
어, 에니어그램은 부정적인 특성을 기반으로 우리가 보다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다라는 부분도 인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음.
네, 맞아요. 부정적인 부분이 좀 더 드러나고 또 사람들 살면서 조금 부정적인 부분 때문에 걸려 넘어져서 좀 힘들고 하다 보니까 어, 또 그런 어른들의 또 사례에서는 약간 좀 더 그런 부분들이 또 이슈가 되고 해서 좀, 어, 심각하고.
네. 네. 우리가 늘, 늘 뭐랄까 행복하기만 할 수 없고 우리가 늘 고통스럽기만 할 수는 없어요.
네. 네, 그렇죠. 음. 네, 네.
어, 우리가 기쁨과 슬픔이 서로 하나이듯이 우리가 이런 것들을 경험해 나가면서 어, 그것을 내 안에서 다룰 때 우리는 보다 좀 성장할 수 있는 어떤 시작, 기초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자, 선생님 그러면 이제 오늘 또 우리가 만난 건 이제 이유형 성인 이유형에 대해서 좀 이제 이야기 나누려고 만났잖아요.
네.
오늘도 좀 이제 관계적인 부분 그리고 정서적인 부분 이제 순서로 좀 심도 있게 얘기를 먼저 나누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이유형이 또 아닌 분들도 많으실 거 아니에요.
네. 네.
이제 그분들께도 이제 가족이나 친구 또는 이제 동료분이 이유형일 때 이분들과 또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팁을 또 드리는 내용으로 마무리를 해볼까 해요.
네, 네.
자, 그러면 우선 이제 선생님 쪽 성인 이 번 유형분들은 좀 어떤 특성들이 있을까요?
어, 굉장히 살갑게, 살갑게 미소 지어주고, 어, 우리가 낯가림이 없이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아주 부드러운 친절함을 간직한, 어, 그런 모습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뭔가 솜사탕처럼 뭔가, 뭔가 달콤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드네요.
어, 네네네네. <laughs> 그가 다가왔을 때, 어, 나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함께. <laughs> 그와 같은 마음으로 관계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음. 네.
그렇군요. 그러면 선생님 사실 인제 가슴형이잖아요, 이 번 유형이. 이제 가슴형의 어떤 대표적인 욕구가 인정받고자 하는 또 사랑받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네.
이 유형 경우에는 이런 욕구가 약간 관계 안에서 이제 호감을 좀 얻으려고 하는 그 마음으로 좀 작동이 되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러 그래서 인제 그것에 기반해서 다양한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인제 예를 들면 누군가에게 인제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는 모습, 뭐 엄마들의 경우에는 인제 친한 엄마에게 반찬을 좀 주거나 아니면 그 다른 그 아이들을 좀 대신 보살펴 주는 그런 모습들이 제일 먼저 좀 떠오르는데 이건 좀 이런 이 번 유형들의 어떤 특성 때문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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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선적으로는 그거는 이제 내가 뭔가 행동으로 나서서 무언가를 제공하는 것은 어 그들이 그들한테 어 이러한 어떤 반찬이든 어떤 것들을 나누면서 서로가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어 자기가 어 이런 좀 좋은 사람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좀 비롯된 모습이라고 할 때 이들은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말 그대로 호감을 얻기 위한, 얻기 위한 심정이 있죠.
네.
자, 호감이라는 것은 어, 좋은 감정, 어, 내가 상대로부터 좋은 감정과 좋은 이미지, 어, 이것을 주고 싶은 게 특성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만남에서 이번 분들이 오시더라도 오신다면 아, 자기가 어, 무언가를 또 이렇게 잘하고 있는 어, 어떤 모습들이 아이들한테 나타났는데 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그것에 대해서 같이 함께 호응을 했을 때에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마음의 상태가 돼요.
네.
하지만 제가 놓치는 경우에 바로 시무룩해지거나 주눅드는 심정이 나타납니다. 어, 이번 분들의 특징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음.
그런 것들이. 음.
주눅 든다는 거는 이제 내가 좀 잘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어필을 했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주니까 좀 서운한 그런 마음인 건가요?
네. 그렇죠. 어 주눅, 그러니까 심정 자체가 좀 작아지는 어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음. 아.
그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사례뿐 아니라 사람들의 모든 관계에서 어 자기가 대응할 때 "어 자기 엄마 내가 어저께 어디 갔다 왔는데 이거 자기 주려고 샀어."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어머 그래 고마워."라고 그냥 단조롭게, 단조롭게 그걸 받았다면 자기가 기대한 만큼의 어떤 호응이 돌아오지 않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이 사람은 마음이 작아져요. 마음이 어떻게 어떤 생각들이 드냐면 '이 물건이 마음에 안 들까?
아. 네.
아, 이 사람은 이게 싫은 건가? 아, 내가 잘못 선택했을까?' 이런 어떤 주눅드는 심정에서 나타나는 생각들이죠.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주눅 드는 또 얘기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 번 유형분들은 또 정서적인 어떤 특성 중에서 보면 약간 가장 먼저 좀 떠오르는 게 좀 긍정적인 결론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경험했던 부분은.
음음음.
이제 이 번 유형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대부분 결론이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네.
속상한 얘기를 막 하다 많이 하시지도 않지만 하다가도 결국에는 자기한테 상처 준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이 무슨 사정이 있었을 거다라는 이제 약간 제가 느꼈을 땐 자동적으로 좀 긍정화돼 버린 느낌을 좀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칠 유형이랑 이 번 유형들이 자기 유형 찾을 때 이 부분을 좀 헷갈려하는 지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음. 아마 이런 마음을 잠시 짚어보자면 제가 이 번이고 제가 속상한 일을 선생님께 막 말하고 있어요.
네. 네. 네네.
"내가 어 어떤 A라는 사람하고 이렇게 했는데 내가 뭐 이렇게 행동을 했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았어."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근데 제가 얘기하고 있을 때 선생님이 나를 그 사람과 같은 시각으로 느낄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거예요.
그 속상하게 했던 그 상대방과 똑같은 시각으로.
네네. '나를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라는 시각이 느껴지면서 '아니야. 그 사람은 그래 무슨 일이 있었을 거야. 어떤 사정이 있었겠지.' 하면서 자기에 대한 이미지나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아마 그러한 이야기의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러면은 아주 가까운 사이, 예를 들면 가족이라든지 정말 뭐 내 편이 되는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속상한 얘기들을 할 때는 약간 요런 모습들은 좀 별로 안 보일까요?
네. 네. 음 이런 모습들은
네. 뭐 긍정적으로 "아 아니야. 그 사람이 어 그냥 나한테 이렇게 말한 건 다른 어떤 사정이 있었을 거야."라고 인제 말하는 게 제가 인제 남이다 보니까, 예를 들면 아무리 가까워도 남이다 보니까 어떤 좋은 이미지를 좀 취하려는 자동적인 반응 때문에 인제 그런 거라면, 이제 가족들 안에 이제 친밀한 관계 안에 있어 있는 그런 사람들일 때는 자기가 힘든 얘기 속상한 얘기할 때 약간 어 나는 어 사실은 그 사람이 원래는 문제는 없 뭐 없 없는 거야라는 이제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는 패턴이 가족들처럼 가까운 경우에는 좀 보이지 않을까요?
이 번들도요. 이 번들도 자신의 힘든 거나 관계에 대한 상처받음을 사람들한테 세밀하게 또는 잘 설명해 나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가족 안에서는 별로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아.
그것은 나의 상처나 힘든 것을 나누고 같이 마음을 함께하고 어 소통하면서 어 표현할 줄 알면 오히려 마음에 상처 입은 것들이나 내가 힘든 것들을 좀 덜어낼 수 있다고 표현해야 되나?
네. 네.
근데 하지만 이 번은 그것을 잘하지 못해서 잘하지 못해서 오히려 묵은 상처들, 오래된 어떤 사람들에 대한 관계 속에서 있었던 그런 심정들 이런 것들이 좀 오래 남아서 그것들을 해결하지 못한 못한 상태에서 좀 우울해진다든가 좀 무기력해지는 형태의 정서가 나타나는 건 여러 번 봤던 것 같아요.
음. 네. 선생님 맞아요.
음.
저도 인제 상황적으로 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제 뭐가 힘들다거나 표현하는 그런 게 또 오히려 도 도움을 요청하는 이제 그게 거의 이 번 유형들한테는 거의 보여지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저분들은 어떤 식으로 좀 스트레스를 풀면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수다 떨면서 스트레스를 좀 풀거든요.
어 오히려 이번에 스트레스 방향이라고 얘기를 해보면 이번은 가까운 사람에게 어 불평을 하겠죠.
네. 네.
어 자기는 왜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어 나를 알아주지 않아?
음. 음.
어 라는 심정을 어 그거를 불평을 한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가까운, 아주 가까운 뭐 배우자라든가 어 가족들에게 그 심정 자체를 뭔가 불평스럽고 못마땅한 그 심정을 그 사람이 잘못하고 있다, 아, 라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전달하고 있는 방식으로 자신의 마음이 표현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음.
그럼 음. 그러면 이제 아, 선생님 듣고 계시는 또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이 번 유형의 남편분 내지는 동료들인 경우에 이분들이 불평하는 그 이유나 아니면 뭔가 힘든 부분들을 얘기 안 하면서 뭔가 불평을 하고 있으면 사실은 핵심을 찝기가 좀 어렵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경우에 이 이 번 유형하고 좀 지낼 때 계속 뭔가 삐끄덕거리고 갈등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만약에 이 번 유형들이 불평을 하거나 뭔가 힘든 상황으로 보여질 때 좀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하거나 좀 위로를 하거나 대처를 하면 좀 이 번 유형도 편해지고 상대인 또 자신들도 좀 편하게 좀 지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상대가 이야기하는 이야기 속으로 잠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상대가 어, 나는 이런 면이 있어서 자기가 이렇게 해주는 게 어, 난 좀 별로인 것 같아.
네.
뭐 어떤 불평의 표현이 나타났을 때, 아, 그랬구나. 네가 좀 어, 거기에 대해서 어, 내가 해주지 못한 거에 대해 어, 충분히 만족이 안 되었었나 봐. 어떤 그런 서로 간에 대응하는 소통 방식, 어, 또는 어, 이번들은 에둘러 말하는, 에둘러서 표현한다라는 그런 방식을 갖고 있어요.
네. 네네.
뭐 그것은 뭐냐면 어, 뭐 내일 모레 뭐 할 거야? 근데 마침 자, 본인의 생일이야. 내일 모레, 모레 뭐 할 거야?
네.
이거는 내 생일이야. 나 뭐 해줘야지.
음.
뭐 이런 표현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것이 이번에게는 <laughs> 마치 내가 요 정도 던졌으면 알아듣겠지라는 말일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많은 것들을 놓치고 살잖아요. 우리가 너무나 바쁜 시대에 너무나 많이들 노력을 하고 사시고 또 그런 생활 속에서 이런 피드백, 상대방들의 소통에 대해서 너무 일상적이 되어가고 놓치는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뭐 내일 모레 왜?
네.
뭐? 이러고 그냥 말아버리는 그런 형태의 모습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네.
어, 우리가 상대가 던지는 메시지, 상대가 하는 말에 의해서 그냥 어, 그게 왜? 하고 말아버리지 말고 이야기를 뭔가 전달받았을 때 그것에 대해서 좀 짚어주는 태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내일 모레 무슨 일이야?"
음.
이렇게라고 하든가 아니면 "어 미안.
음.
내가 깜빡했어. 어 뭔데?"라고 하든가 그렇게 대응하는 방식.
네.
이게 물론 연애 때는 다 잘하셨잖아요. <laughs> 연애 때는 연애 때는 상대방을 맞춰주고 상대방을 만족시키려는 그런 마음의 형태를 한번 다시 어 기억에 되새기셔서 내가 그때 그 시절 했던 그 심정 어 그런 마음들을 한번 떠올리셔서 다시 사랑으로 <laughs> 이렇게 만나시면 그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전심을 다해서 관계를 유지하면 이제 원만하게 잘 지낼 수가 있겠네요.
음. 음. 네.
네.
사실 물론 그것이 상대를 맞추는 것이 정말 쉽지 않아요.
네.
그러면 좀 더 쉬운 방법을 제시하면 매일매일 허그? 안아주는 것?
네.
어 매일 안아주고 뭐 아주 작은 애정 표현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해 주시는 것? 어 그것도 굉장한 어떤 사랑으로 느껴지는 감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음.
이 번 유형 어린이들은 또 안아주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그것처럼 또 성인 이 번 유형 분들도 이제 안아줬을 때 어떤 사랑을 느끼고 만족해하는 그런 느낌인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우리가 사랑을 주려는 마음에 일단 마음이 사랑을 주려는 행동이 보여질 때 그건 상대에게 전달이 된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네.
음.
음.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저희가 선생님과 함께 이 번 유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오늘 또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네네.
<laughs> 아쉽지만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영상을 또 들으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께서는 이제 좋아요와 또 답글로 피드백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또 주변에 이제 가족분들이나 동료분들께도 바로 공유하셔서 많이 이제 알려주시고 좀 도움을 좀 함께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유형에 대한 이제 추가 내용은 저희 네이버 카페인 다온에니어그램 카페에 방문하시면 좀 더 이제 추가적인 자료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어른 성인 삼 번 유형 이야기로 다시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